재벌부동산티비 반갑습니다.
재벌부동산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매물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벌부동산티비에 방문하신 고객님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 한림면 소재지에 있는 화포천이 휘감아 돌고 생태공원과 체육공원, 면사무소와 한림정역, 한림보건소가 지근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주거개발진흥지구, 중점경관 관리구역으로 삼백십 제곱미터 약 구십사 평으로 최고의 주택지를 소개합니다. 현재는 현지인이 지주분의 허락으로 텃밭 농사를 짓고 있는데 양파랑 고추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토질도 너무 좋아서 작물이 잘 크고 있네요. 본 부지는 한림정역이 바로 앞에 있고 부산 외곽순환도로를 십 분 이내로 바로 진입할 수가 있어서 접근성과 편리성이 아주 우수한 주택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이 생전에 오염되어 죽어있는 화포천을 살아 숨쉬는 생태공원으로 바꾸어 놓은 화포천 아우림길 따라 트레킹 코스도 너무 좋고요. 노무현 대통령님 생가도 가까이 있어서 앞으로도 개발의 호재로 지가 상승으로 투자가치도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본 부지는 네모 반듯하고 중점 경관관리지역이라 주거지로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본 부지는 이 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와 소방서, 파출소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도가 등 상세 내역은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올려놓았습니다. 더보기 누르셔서 잘 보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모두 재벌 되시고 재벌부동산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복 받을 겁니다.